안녕하세요, 체크맨 송동욱입니다. 휴대폰 물에 빠졌을 때 으, 나도 모르게 이런 표정 짓게 되는데요. 오늘은 휴대폰 침수됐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자신의 휴대폰 방수 등급을 아셔야 되는데요. 만약 아이피에스 칠 이상이라면 물기를 터는 정도만 해도 충분할 수 있지만 그 이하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아이피 숫자는 휴대폰 제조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 숫자는 방진 등급, 두 번째 숫자는 방수 등급으로 사 등급 이상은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요. 칠 등급 이상은 침수 시에도 견딜 수 있는 완전 방수가 가능한 수준입니다. 이렇게 작은 휴대폰이 어떻게 이렇게 방수 기능을 가지게 되었을까요? 스마트폰 방수 원리는요, 테이핑 기법과 나노 코팅 기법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 물론 이것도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은 고무팩이 헐렁헐렁해질 수 있고요. 나노 코팅도 충격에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방수 등급이 높다고 해서 완전히 그냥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. 물에 빠진 스마트폰 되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최대한 빠른 대처. 일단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꺼내서 바로 전원을 꺼주세요. 물이 퍼져서 일어나는 이 차 손상을 막아야 합니다. 두 번째, 휴대폰에 연결된 주변 기기를 제거하기. 물기를 닦아낸 뒤에는 휴대폰에 부착된 액세서리 모두 제거해주세요. 그래야 내부 장치들의 추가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건조하기. 스마트폰 안에 유심 슬롯이나 유에스비 단자까지 꼼꼼하게 닦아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이때 드라이기에 따뜻한 바람으로 건조하시려는 분들이 있는데요. 물의 침투로 손상된 기기에 열을 가하면은요, 추가 손상 일어날 수 있으니까 드라이기 사용 자제하셔야 됩니다. 네 번째, 공기 접촉 최소화하기. 물을 어느 정도 닦아주셨다면 지퍼백이나 비닐봉지에 넣어서 밀봉해 주시면 됩니다. 물에 젖은 상태로 공기와 접촉하면 부식 가능성이 있으니까 밀봉 상태로 가능한 빨리 에이에스 센터에 방문해 주세요. 다섯 번째, 실리카겔로 이 차 건조하기. 당장 에이에스 센터에 갈 수 없는 상황이신가요? 그렇다면 실리카겔로 이 차 건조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실리카겔이 없다면 다른 제습제나 쌀로도 대체 가능해요. 실리카겔을 그릇에 담고 그 안에 휴대폰을 넣어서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충분한 건조를 시키면 수분 완벽하게 제거가 됩니다. 그 이후에 전원을 켜주세요. 아, 혹시 이 과정 다 거쳤는데도 스피커 소리가 좀 먹먹하게 잘 안 들리세요? 그렇다면 스마트폰 스피커에 남아있는 물기를 빼셔야 합니다. 유튜브에서 스피커 물기 제거를 검색을 하시고 소리를 최대로 높여서 재생해주세요. 이렇게 고주파 소리를 재생을 하면은요, 스피커 내부에 남아있는 물기가 제거되는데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혹시나 침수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, 여러분들만이 알고 계신 꿀팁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아요. 지금까지 체크맨이었습니다.
최대 현금, 최저요금 보장, 업계 최다 고객 후기. 아, 정당하게 받자.